잘 모르겠는데 전혀 모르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. 제 마니또는 산타나였고요. 어, 그래서 선물은 또 외국의 더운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어, 좀 이렇게 펠퍼 좋은 거를 선물을 했고, 어, 그리고 이제 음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이제 스피커 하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아마 새해 되면은 새해에 이제 우리 음악회, 새해 음악회 하는 그런 거 이제 초대장 해서 주기로 했습니다.
그리고 그 감독님 신연경 선수로 맨 처음에 의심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을까요?
계속 그 영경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저한테 꼭 그런 것처럼 추파를 던지고 그래가지고 정경이가 아닐까 그랬었는데 저를 완전 그 속여 먹은 거죠.
제 마니또는 김수빈 선수였습니다. 수빈이가 저한테 방문에 막 놓고 갔던 게 되게 특이한 게 있었는데 저보고 방에서 심심하면 키우라고 토마토 화분을 <laughs> 근데 사실 제가 방에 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서 <laughs> 그래서 토마토를 키워서 심심하면 토마토를 키우고 키워서 나도 줘 이렇게 써 있었어요, 토마토에. 예, 그래서 그게 제일 좀 기억에 남고 되게 자잘한 것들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뭐 퍼즐이라던가 아니면 뭐 핸드크림이나 뭐 립밤 같은 걸 받았던 것 같고 큰 선물은 지금 하고 있는 귀걸이 받았습니다. <laughs>
예, 제 마니또는 김희진 선수였고요. 김희진 선수에게는 그 후드티를 선물로 해줬습니다. 그걸 고른 이유는 김희진 선수가 그걸 해달라고 요청을 했었기 때문에 그걸 <laughs> 골라서 줬습니다.
저 혹시 모두에게 김희진 선수 마니또라는 걸 들키셨는데 그 이유가 있을까요?
예. 제가 마니또 선물을 택배로 받았는데 거기에 제 이름이 <laughs> 적혀 있어가지고 선수들이 그걸 보고 저라는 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.
음, 영경이는 이제 그 저희가 마니또 단체 톡방이 있었는데 거기에 워낙 이제 이것저것 반응을 좋게 보여가지고 그래서 모두에게 의심을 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얘기하면 돼요? 네. 영경, 영경 언니가 이제 또 주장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사람들 많이 챙기고 하다 보니까 좀 사람들이 많이 의심을 했던 것 같아요.
비가 내리던 어느 때보다 추위가 매섭던 날도, 축구에 열광하던 날도,
안쌤이 희진 언니 선물을 시켰는데 너무 그 안태영 이름이 크게 써져 있었어요. 그 선물 박스에. 그 바로 시작한 지 한 며칠 만에 바로 걸렸어요.
아들을 군대에 보내던 날도.
<laughs> 바보. 아. <laughs>